할렐루야. 잠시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오늘도 세상에는 온갖 불평등과 또 전쟁과 또 가난과 또 고통 속에 살아가는, 또 질병 속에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저희들 구원하여 주시고 또 손잡아 주셔서 보호하여 주시고 또 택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나 저들 또한 평화가 있어지도록 도와주고 치유가 있어지도록 도와주고 구원의 빛을 얻을 수 있는 역사가 있어지도록 주여 돕는 손길을 보내주시옵시고, 우리 또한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기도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가정과 이웃과 사회를 위해서 또 아버지의 세계를 위해서 기도하는 저희들의 심령 되도록 넓은 마음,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하는 역사가 저희들 사는 가운데 보는 역사가 믿음의 눈이 열려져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역사를 보게 하여 주시고, 어둠이 떠나가고 하나님의 평화와 하나님의 사랑이 임재하는 역사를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말씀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어둠이 떠나가고 근심 걱정이 떠나가고 흑암의 권세가 떠나가는 역사가 예수 이름으로 나타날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17장 3절 한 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도가니로 시작. 도가니로 은을 풀무로 금을 연단하거니와 여호와는 마음을 연단하시느니라. 예, 할렐루야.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수없이 많은 갈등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 그 갈등의 근본 원인을 보면 다 우리 마음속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온갖 이제 걱정과 근심 또는 시기와 질투 또는 기쁨과 또 절망 또 이런 것들이 다 뒤섞여서 희노애락 애오욕 이런 것들이 다 뒤섞여서 우리 삶 속에 지나가 보면 아무것도 아닌 것을 가지고 목숨을 걸고 달려드는 그런 삶을 살기도 하고, 또 지나가면 굉장히 중요한 것도 놓쳐버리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을 담는 하나님의 나라의 귀한 것을 닮으라고, 닮는 영혼이 되라고 우리를 연단시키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가장 귀한 연단이 무엇인가? 우리 심령으로 연단을 받는 마음의 연단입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이 때로는 내 뜻과 같이 되지 않는 것이 오히려 다행한 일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연단시키시는 과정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훈련시키는 과정은 내 뜻과 같이 똑같이 되면은 훈련이 안 돼요.
가다가 정죄할 수도 없고 가다가 기도할 수도 없고 또 하나님 뜻을 구하지도 않습니다. 그러니 인간은 근본부터 하나님을 떠나서 본성상 죄악으로 치우칠 수밖에 없는 근본적인 죄성을 가지고 태어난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그릇에 합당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더 연단시키시고 또 부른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고 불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귀한 그릇으로 만들어지기 위해서 우리를 연단하신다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원을 받았어요. 어디서부터 400년 동안 이제 종살이하던 애굽에서 구원을 받았는데 그 이후로 어떤 연단을 받았을까요? 광야에서 40년 동안의 연단을 받습니다. 그 기간 동안 그들은 자기 마음대로 먹고 싶은 걸 달라고 원망을 했어요. 우리에게 물을 주세요. 또 먹을 것을 맛있는 것을 주세요. 부추와 외와 수박 같은 것을 왜 안 주십니까? 고기를 왜 안 주셨습니까? 차라리 종노릇하면서 고기나 실컷 먹어서 그 가마 옆에서 죽었으면 차라리 좋겠습니다. 이렇게까지 원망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하늘에서 고기가 떨어지는 기적을 내리셨습니다. 메추라기가 이제 온 땅을 덮는 기적을 경험하게 되고, 메추라기 또 하늘에서 먹을 것이 내렸어요. 만나와 메추라기를 하늘에서 떨어져서 그들이 이른 아침에 만나를 주었고 또 메추라기를 또 주어서 그들이 양식을 삼은 줄로 믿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들이 샘을 파지 않았지만 반석에서 물이 솟아나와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먹을 물을 제공하여 주셨습니다. 수고도 안 했지만 그들이 일한 것은 무엇인가요? 그들이 거기서 수고했던 것은 무엇입니까? 마음의 훈련을, 순종의 훈련을 하는 것입니다. 곧 당장 내게 응답하지 않는 하나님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선한 것으로 갚으신다는 굳센 믿음을 갖도록 하나님께서 기다려주시고 또 40년 동안을 또 그들에게 참으시고 또 인내하신다. 그 하나님을 발견하도록 우리를 또 이끌어 주시는 줄로 또 믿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40년 동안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고 배워야 될 것을, 아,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 되겠구나. 내 마음을 훈련시키실 때 불평하는 자세가 아니라 감사의 마음을 가져야 되겠구나. 이런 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원망보다는 감사의 마음을 갖는 지혜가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평생을 누군가 원망하면서 살기보다는 원수를 사랑하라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가지고, 예수님의 말씀을 가지고 사랑하면서 사는 그런 삶을 산다면 얼마나 복된 삶을 살까요? 누군가를 평생을 저주하며 원망하며 사는 것보다는 원수를 사랑하는 마음을 품고 살아간다면 하나님이 그 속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빌립보서 2장 21절 22절에 보면은 그들이 다 자기 일을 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일을 구하지 아니하되 디모데의 연단을 너희가 아나니 자식이 아버지에게 함같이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였느니라. 예. 디모데는 자신이 개인의 일을 추구하지 않고 사도 바울이 자식처럼 이렇게 고난에 참여했습니다. 그래서 자식과 같이 믿음의 자녀처럼 이렇게 디모데를 아껴 주었습니다. 그래서 디모데는 또 아버지처럼 이 사도 바울을 따랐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개인적인 욕심이라든지 개인적인 그 사욕을 쫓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연단을 받았다. 저와 여러분들도 개인의 욕심을 위하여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연단받아야 될 일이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은 하나님이 귀한 믿음의 사람들로 저희와 여러분을 사용해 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다윗도 왕이 되기 전에 십수년간을 도망자의 삶, 그러니까 지명수배자가 되어서 살아갔습니다. 그래서 외국 생활도 하고 또 떠돌이 생활도 하고 그렇게 도망자의 삶은 얼마나 처참한 삶이었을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새벽에 일어나면서 늘 하나님을 기도하고 하나님께 내가 새벽을 깨워 기도하리라 이렇게 기도하고 또 원수를 사랑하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를 죽이려고 쫓아오는 사울을 용서하는 마음을 훈련을 받았어요. 그래서 그를 죽이려고 쫓아오는 사울을 하나님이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내가 죽일 수 없나이다 이렇게 고백하면서 이렇게 용서하는 훈련을 가졌기 때문에 그는 왕이 된 후에도 그 나라 왕, 그 왕의 그 권세를 유지하고 그 나라 왕의 권위를 유지할 수가 있었다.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예, 나를 죽인다고 미워만 하게 됐다면 그는 정치적인 숙적이 되고 이스라엘 통일 왕국의 왕이 되지 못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사울에게도 대적하지 않고 오히려 피해 다니면서 역성혁명을 일으킬 수도 있지만 그렇게 하지 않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왕으로 추대가 되어서 왕이 되는 일을 감당할 수가 있었습니다. 예, 하나님 일을 한다는 것은 그렇게 간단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마음을 들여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릇으로 만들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훈련은 외적인 훈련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우리 마음을 달아보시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4장에 보니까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아니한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못하리라. 너희 중에 누가 망대를 세우고자 할진대 자기 가진 것이 준공할 때까지 준공하기까지 족할는지 먼저 앉아 그 비용을 계산하지 않겠느냐. 그렇게 아니하여 그 기초만 쌓고 능히 이루지 못하면 보는 자가 다 비웃어 이르되 이 사람이 공사를 시작하고 능히 이루지 못하였다 하리라. 예, 우리가 하는 공사는 어떤 공사입니까? 하나님의 나라의 공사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공사는 정말로 작은 일에 쓸모없이 지나갈 티끌과 같은 일에 분노하고 거기에 또 이제 목숨을 걸고 싸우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가치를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에 주신 사명을 위해서 달려가기 위해서 그곳에 가치를 두고 기도하고 힘써 싸워야 되는 일인 줄로 믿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기 사적인 일이나 또 개인적인 또 감정 때문에 휘둘려서 큰 일을 할 수 없는 사람들이 세상에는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들이 만약에 하나님이 쓰실 귀한 사람이 된다고 한다면 우리는 어떤 비용이 들어가야 될까 생각해 봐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것은 자기 집이나 아내나 가정이나 형제나 부모나 얽매이는 것에서 우리 마음을 돌아보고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간절히 찾는 그 마음을 하나님이 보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그렇게 귀하다는 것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시다. 여러분의 마음은 어떤 연단을 가지고 계십니까? 예, 요셉도 마음의 연단을 받았습니다. 만약에 형제들이 자기를 팔았다고 미워하면서 십수년, 20년을 보냈다면 그는 훌륭한 정치인이 되지 못하고 애굽의 총리도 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용서하는 마음을 갖고 또 정치적인 상황이 이럴 수도 있고 억울한 누명을 쓴 사람도 있을 거고 또 오해를 받을 수도 있을 것이구나. 이런 상황들을 지혜롭게 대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다른 사람한테 이제 눈에 띄게 또는 시기나게 해서는 안 되겠다. 이런 지혜도 배우지 않았을까 생각이 되어집니다. 요셉은 항상 사랑받는 형제들보다 더 예쁜 옷을 입고 형제들보다 더 귀여움받고 사랑받는 존재였지만 그가 이제 형제들한테 팔려서 이제 노예 생활을 할 때 또 억울한 일을 당해서 감옥에 갈 때 하나님께서는 그와 함께 하셨고 하나님은 그를 애굽의 총리로 세울 계획을 가지고 계셨다는 사실을 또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럴 때 그는 어떤 훈련을 받고 있는 겁니까? 내가 총리가 됐어. 앞으로 하나님이 날 총리로 만들어 주실 거야. 그러니 나는 총리 행세를 해야 돼. 이런 훈련을 가진 게 아니라 그 마음에 지혜를 갖는 훈련을 하나님이 해주신 줄로 믿습니다. 어떤 훈련인가? 오해를 받을 때 또 그것을 지혜롭게 처신할 수 있는 방법, 또 용서하는 법, 이런 것들을 하나님이 그 마음에 이제 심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가 원망하는 마음으로 살았다면 하나님이 주신 훈련을 받지 못하고 하나님이 주신 믿음의 연단을 받지 못하고 훌륭한 애굽의 총리가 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는 도가니가 은을, 풀무가 금을 연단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연단해서 애굽의 그 가난에서 7년 대환란에서 애굽을 구원하고 또 이스라엘 형제들을 구원해 주실 줄로 믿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베드로전서 1장 7절에서 9절에 보면 우리 믿음이, 너희 믿음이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다 그랬습니다. 예수께서 나타나실 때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라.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예, 우리 믿음이 그만큼 귀하다는 겁니다. 작은 것에 그저 흔들리는 그 건물과 같은 흔들리는 낙엽과 같은 그런 존재가 아니다. 우리 믿음은 불로 연단해도 불로 태워도 없어지는 금보다 더 귀하다. 불로 태워도 없어지는 금보다 더 귀하다. 우리는 그와 같은 믿음이 사람이다. 반짝반짝 빛나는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은혜로운 믿음을 갖는 저와 여러분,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쓰시는 믿음의 집을 짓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무엇인가 얽매이는 것이 있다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내려놓을 수 있고 또 하나님의 나라의 지혜를 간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이제 400여 년 전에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한 이제 300여 년 전에 BC 372년에서 289년까지 이렇게 살았다고 하는 맹자라고 하는 사람이 하늘이 장차 큰 일을 그 사람에게 맡기려고 한다면 반드시 먼저 그가 마음의 뜻을 세우기까지 괴로움을 준다 그랬습니다. 그 육신을 피곤하게 하고 그 몸을 굶주리게 하고 그 몸을 궁핍하게 한다. 그가 하려는 바를 힘들게 하고 어지럽게 하는 것은 그 마음을 쓰는 중에도 흔들리지 않은 참된 성품을 기르고 불가능하던 일도 능히 해낼 수 있도록 키우기 위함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늘이 장차 사람에게 큰 일을 맡긴다. 이것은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반드시 큰 일을 맡기신다. 믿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기까지는 괴로움도 있고 그러기까지는 이제 흔들리지 않는가 우리 마음을 시험하기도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때로는 궁핍하게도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무엇 하려고요? 그 전에 하지 못하는 일도 하게 할 수 있다. 저와 여러분이 할 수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 믿는 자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주님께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병든 자도 낫게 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죽은 자도 살리게 하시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죽어가는 영혼을 다시 살리는 역사를 일으키셨는데 예수님처럼 우리 제자들도 하나님의 그런 귀한 쓰임을 받도록 하나님께서 허락하신다는 사실을 또 믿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귀한 그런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제자들이 복음을 전파하고 또 그 복음 안에서 하나님의 귀한 역사가 사도 바울처럼 또 베드로와 같은 또는 빌립 집사처럼 또는 스데반처럼 이렇게 많은 영향력을 끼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역사를 하시는데 그 역사를 하시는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 마음을 시험한다. 정말로 하나님을 사랑하는가? 하나님을 십자가를 바라보는가? 예수님을 마음에 품고 있는가? 달아보신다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확실히 십자가를 붙들고 예수님을 붙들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마귀야 떠나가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늘나라를 바라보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승리를 얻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작은 것 때문에 넘어지지 않기를 바라겠습니다. 감기만 들려도 아유 죽겠네, 아이고 나 교회 못 가 이러지 말고 예수님 이름으로 감기는 떠나갈지어다 이렇게 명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작은 것부터 승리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는 크신 예수님께서는 크신 분이고 우리는 그 크신 분의 그늘 아래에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크신 분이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능력을 주심으로 우리는 이 세상을 승리하고 또 그동안 하지 못했던 일을 감당할 수 있게 됐을 때 우리가 교만하지 않고 겸손하게 하나님께 감사하며 또 겸손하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저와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 연단된 믿음의 일꾼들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우리는 작은 일 때문에 분노하며 또는 시기하며 절망하며 갈등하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이것들을 다 내어버리고 비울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날마다 십자가를 바라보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아름다운 것들, 하늘의 능력과 또 하늘의 사랑을 품고 하나님이 주신 믿음을 품고 승리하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병든 자를 보면 위해서 기도하는 마음을 주시고 또 죽어져가는 영혼을 보면 그 영혼이 구원받기 위해서 기도하는 마음 더하여 주시옵시고 이 땅의 교회와 이웃을 위해서 저들의 가정과 또 사망으로 달려가는 사람들이 또 천국으로 갈 수 있도록 기도할 수 있는 저희들의 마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 주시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또 세상의 헛된 것들의 유혹 때문에 또 쓰러지지 않도록 항상 이길 수 있는 저희들의 굳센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연단된 믿음을 허락하사 귀한 영혼을 담는 저희들이 그릇이 되는 믿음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주기도문으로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